자, 그럼 이제 조립을 한번 시작해 볼 건데요. 판을 보면 이쪽에 막혀 있는 부분이 있죠. 막혀 있는 부분과 뚫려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. 그러면 구멍이 막혀 있는 곳이 어디? 화분의 위쪽, 화분의 위쪽이에요. 그리고 이 아래판도 보면 볼록 튀어나와 있는 게 화분의 위쪽으로 해서 이렇게 말아 주신 후에 우리 1.5리터하고 3리터를 보면은 구멍이 3개가 좀 큰 게 있을 거예요. 그럼 이 핀을 그곳에 꾹 눌러 주시면 돼요. 그냥 눌러 주시면 됩니다. 다른 거 하지 마시고 그냥 꾹 눌러 주시는데 위아래하고 가운데를 고정을 해 주시는 거예요. 위아래와 가운데 고정을, 핀을 3개를 꽂아서 요렇게 끝입니다. 완성이에요.